1페이지에서 드레디어를 먹이는 거야. 얘를 먹이고 그 다음에 메르에탄 안 자네? 안 자! 안 잔다고!
짜잔.
지도다 지도! 이번엔 진짜로 강 근처에도 가지 않겠다! 어, 라이벌도 봐! 풀 포켓몬이잖아! 이거 200층 가라는 거 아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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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떡하지? 뭐래도 한 방에 죽을 텐데! <laughs> 저거 잡고 가야겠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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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 해낼 수 있지 않을까? 잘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기분이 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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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둘 중 하나만 골라야 된다고? 얘 틈새 포탑. <gasps> 알았어, 알았어. 죽지 않을 거야! <laughs> 일단 이 세계선은 아닌 것 같아. 진짜? 얘 자? 얘 잔다고? 안 자는데? 어, 자네? 아니, 눈을 지금 뜨면 어떡해! 다시 하자, 다시. 그냥 처음에 재워야 되겠어. 1층에 재우는 세계선을 찾겠어. 사실 내가 이기는 세계선은 없던 거야? 아, 다시 재워야 돼. 다시 재우는 세계선을 찾아야 돼. 아. 아니, 잠들자마자 깨는데, 쟤? 틀렸어. 아! 아, 엘풍 때리면! 아! 까비. 아니면 아예 1페이지에서 드레디어를 먹이는 건? 1페이지에서 드레디어를 먹이는 거야. 얘를 먹이고 그 다음에 메르에탄 안 자네? 안 자! 안 잔다고!
어. 배우는 루트 없나? 배워봐! 안 자는데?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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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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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내가 해냈다! <laughs> 어.